신선한 채소와 함께 각종 재료를 고루 넣어 샌드위치를 만듭니다. 그 안에는 따뜻한 마음과 정성도 가득 담고 있죠. 그리고 그런 샌드위치를 만들며 행복을 말하는 사람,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버스에서 택시에서 자가용 안에서 주방에서 혹은 야근하고 있나요? 어깨는 축 처지고 다리는 쑤셔오고 머리는 천근만근 마음도 누르는데 내 속삭임으로 행복의 주문 걸어 그대 맘 밝혀줄게요.
안녕하세요. 춘천에서 샌드위치 가게를 하고 있는 박인영입니다.
따라하면 돼요. 카운터 줄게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 행복의 주문 하나 둘 셋 넷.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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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전 너무 재밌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일할 수 있는 게 정말 기적 같고 와서 이렇게 막 움직이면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 그냥 즐거워요. 만드는 게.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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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샌드위치로 행복을 나누는 사람, 박인영 씨를 만나봅니다. 해가 뜨기도 전인 새벽녘의 춘천. 인적 하나 없는 그 시간에 인영 씨는 가게 문을 열고 남들보다 먼저 하루를 시작합니다. 누군가의 든든한 아침을 위해 이른 새벽부터 부지런히 샌드위치를 만드는 것인데요.
호텔 납품이 어, 그 고객들이 일찍 나가는 고객들이 있고 뭐 요즘에 골프나 뭐 이런 분들이 많아서 일찍 납품이 들어가요. 그러려면 저희가 새벽에 일어나서 바로 만들어서 가져다 줘야 되기 때문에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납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납품 시간을 맞추느라 매일 아침이 분주한 인영 씨. 이런 그녀 옆에는 일손을 거두는 지원군도 있죠.
여보, 토마토 큰 거 반만 잘라줘요.
바로 인영 씨의 남편인데요. 묵묵히 아내 일을 돕는 남편은 인영 씨에게는 오랜 시간을 함께해온 든든한 파트너이기도 하다는군요.
남편이 일곱 시까지 출근을 해요. 여기 앞에. 그러, 그러니까 어차피 집에서 같이 나와서 같이 일을 하다가 남편하고 제가 삼십 년을 같이 거진 한 이십팔 년 정도를 일을 했어요. 빵집에서. 둘이 제과점을 하다가 이제 남편이 직장을 갖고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 본인도 도와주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 새벽에 한 두 시간 도와주고 <laughs> 퇴근하고 와서 또 도와주고 아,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남편이.
샌드위치의 아삭한 식감을 위해 양상추는 전날 미리 씻어 준비하는데요. 그 위에 계란이며 햄, 치즈 같은 재료들을 올리면 인영 씨만의 샌드위치 완성. 이제 완성된 샌드위치를 호텔로 가져가는 일만 남았는데요. 수량을 맞춘 샌드위치를 호텔까지 가져가는 일도 인영 씨의 몫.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를 시작할 시간이지만 인영 씨는 중요한 일상 하나를 마무리하는 순간입니다.
주말은 뭐 세네 시가 일상이고요. 평일날에는 다섯 시? 집에서 준비하고 뭐 이렇게 나오면 다섯 시 반까지는 가게 도착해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까지 다 납품이 끝나야 돼요. 그러니까 정신없이 막 만들어야 돼요, 셋이서. 이제 지금 제일 행복한 시간, 다 납품 끝내놓고 돌아가는 시간, 제일 좋은 시간이에요, 저한테.
호텔 납품을 마치고 나면 그때부터 일반 손님들의 주문을 받기 시작하는데요. 샌드위치는 미리 만들어두지 않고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만들어 판매하고 있다는군요. 샌드위치 하나라도 대충 만들지 않는 인영 씨. 그녀의 손을 거친 푸짐한 샌드위치가 먹음직스러운데 특별히 신경 쓰는 게 있나요?
일단 신선도 제일 신경 쓰고요. 그 조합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샌드위치가 그냥 겉돌면 안 되니까 빵과 야채와 햄과 뭐 치즈와 여러 가지 것들이 이렇게 조화가 맞게끔 잘 만드는 것이 발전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새벽부터 분주했던 시간이 지나고 그제서야 가게 안 작은 소파에서 휴식을 취하는 인영 씨. 그녀에게는 틈틈이 휴식이 필요한 이유가 있답니다.
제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부작용 때문에 맞고 일주일 만에 부정맥이 와서 고생을 엄청 많이 하지. 시술도 하고 부정맥 시술도 하고. 근데 엄청 한 이 년 정도 아팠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집에서 아픈데 할 수 있는 것이 샌드위치 집에서 그냥 만들었어요. 심, 심심하니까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아프, 아파서. 근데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뭐 고아원도 가져다 주고 이웃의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왜냐면 어, 안에만 계시니까 여러 가지 못 드시잖아요, 그분들이. 그래서 만들어서 봉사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그 샌드위치가 제 손에 익히게 되고, 그러면서 이 닥터 샌드위치가 음, 탄생된 거죠.
빵 공장을 운영하던 부모님 덕에 어릴 때부터 빵 맛에 일가견이 있던 인영 씨는 누구보다 빨리 샌드위치 만드는 일을 익혔다는데요. 그렇게 샌드위치를 만들며 인영 씨의 건강도 조금씩 회복됐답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아, 운동 같아요, 일하는 게. 왜냐하면 행복하게 일을 하니까 지쳐도 감사하고 행복하고 일하는 것이, 저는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몰라요. 그게 뭐 백팔십 개, 백오십 개 들어와도 저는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근데 주위의 사람들이 그걸 언제 다 만들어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저는 좋아요, 그게.
어느새 샌드위치 가게의 일상도 끝나갈 무렵, 다음날 만들 샌드위치 재료 준비까지 마친 인영 씨가 다시 주방으로 들어가 무언가를 조리하기 시작했는데요. 인영 씨, 무엇을 만들고 있었나요?
아, 이거 청국장 찌개예요. 손녀랑 사신 할머니가 계시는데 이런 걸 아기가 냄새 난다고 잘 안 끓여 먹는다 그래서 어, 성, 정성이 좋을 것 같아서 어르신 한번 끓여다 드려보려고요. 오랜만에.
샌드위치 가게를 운영하는 틈틈이 인영 씨는 이웃을 위한 음식 나눔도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웃 노인을 위한 청국장 찌개를 준비한 것이죠. 안부를 묻는 일도 잊지 않는데요.
어디세요? 아프셔요 또? 제가 샌드위치 말고 오늘 청국장 갖고 왔어요. 문 앞에 문고리 걸어놓고 갈게요. 네, 쉬세요. 지금 연세가 좀 많으시고 아프셔서 장 같은 것도 잘 보러 다니기 힘드시거든요. 근데 이제 가끔 제가 뭐 맛있는 거나 뭐 있으면 갖다 드리고 걸어놓고 가고, 또 괜찮아서 좀 움직이시면은 또 갖고 들어가시고 또 그래요.
이번엔 또 다른 이웃의 집으로 가는 길, 정성껏 만든 샌드위치를 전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런 나눔은 인영 씨에겐 중요한 일상 중 하나라는군요.
집에서는 사실 전을 매일 부쳐서 이웃들하고 나눠 먹거나 뭐, 뭐 명절 땐 떡 같은 거 썰어서 나누고, 만두 직접은 빚이기 너무 힘드니까 다량으로 사서 이렇게 또 나눴었거든요. 사실 마음이 중요하지 뭐 만들어서 갖다 주는 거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든지 마음이 있으면 다 만들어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날 오후, 자신의 자리에서 서로의 역할에 충실하던 인영 씨와 남편이 모처럼 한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동안 못다한 대화를 나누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던 두 사람인데요.
부부의 인연은 가족이 운영하던 빵 공장에서 시작되었다는군요. 그렇게 두 사람은 결혼과 함께 제과점을 시작했고, 긴 세월 함께 빵을 만들며 둘도 없는 파트너가 되었던 것이죠.
아이가 태어나고 사 개월 만에 시작했어요. 큰애가 지금 이제 서른 살인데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하던 거를 엄마, 엄, 어머니, 친정 엄마가 하시다가 돌아가시고 작은 아버지가 이제 저 일곱 살 때 그 빵집을 차려서 이제 엄마가 하시던 걸 그분이 하, 작은 아버지가 맡으셔서 하시다가 우리 남편이 충청남도, 충청도 사람인데 어, 저희 작은 집 빵집으로 거기 공장장으로 남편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음, 나는 빵쟁이하고 결혼하지 말아야지라고 했는데 아, 제가 아, 빵 만드는 사람하고 이렇게 살면 굶지는 않잖아요. 먹는 거 되게 잘 먹거든요. 아, 굶지 않으니까 그냥 결혼해야 되겠다. 남편이 그렇게 해서 만난 거, 만났어요.
꽃다운 나이에 만나 인생의 동고동락을 함께 해온 두 사람. 그렇게 부부는 숱한 시간을 함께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도 커졌답니다.
나 예진이랑 둘이서 자기 안 들고 가고 여자들끼리만 호캉스. 언니랑 예, 은진이랑
좋겠네. <laughs>
용돈도 좀 주고.
알았어요. <laughs>
열심히 살아온 인영 씨의 일상 뒤에는 남편의 든든한 외조도 있던 것이죠. 그래서일까요? 남편이 인영 씨에게 바라는 점은 한 가지뿐이랍니다.
항상 그것밖에 없어요. 저는 건강. 워낙 활달하고 활기찬 사람인데 건강, 건강 때문에 조금 움, 움츠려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니까 건, 한강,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누구보다 든든한 남편, 누구보다 따뜻한 아내의 모습인데요. 다음 날 아침부터 인영 씨의 가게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이거 개수 맞춰서 했는데 그냥 사랑이니까 오늘도 <laughs> 고마워요.
네. 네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샌드위치 후원을 하고 있는 보육원 선생님이라는군요.
전에도 저희 애들 후원해 주신다고 간식 선물해 주셨었는데 이번에도 연락 주셔가지고 후원해 주신다고 해서 네, 저희 보육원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어요.
응, 조심히 가.
감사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요. 전화해요.
네.
전화할게요. 딸 친구인데요. 딸 친구인데 그 아이들을 또 사랑하는 마음에 이 친구가 보, 보육 아이들 돌봄, 그다음에 사회복지사 이런 것들 자격증을 따서 지금 이제 고아원 안에서 아이들을 정말 엄마처럼 돌보는 친구예요. 그래서 제가 그 존경하는, 어리지만 존경하는 마음으로 뭔가 돕고 싶은 마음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눌 때 더 행복한 사람. 그런 인영 씨에겐 흐뭇한 순간이 또 있습니다. 바로 샌드위치 맛이 좋다며 칭찬하는 글을 볼 때라는군요.
호텔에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거기 저희 샌드위치 그 리뷰가 떠요. 그 호텔 자체에서. 그럼 샌드위치가 맛있다는 리뷰가 제일 많은 거예요. 제일 그게 제일 기쁘고 재밌어요. 행복해요. 저희 칭찬이 제일 많으니까 <laughs> 진짜 행복해요.
그 사이 가게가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안녕. 안녕. 어머, 야, 니 왜 꽃 갖고 왔어? 어머, 일 좋아하는 거야? 어, 뭐야? 감사합니다. 어, 진영아 고마워. 고마워, 참. 어, 어, 찬호 씨. 오. 어. 명절날 우리 집 오면 보여줄게. 네.
고마운 마음을 전하려는 걸까요? 꽃을 들고 가게를 찾은 손님들이니 인영 씨는 배불리 먹을 샌드위치로 손님들을 대접하는데요.
잘 먹겠습니다.
나는 매일 봐서.
근데 가끔씩 오잖아요.
응.
자주 오셔야 돼요.
거기를 못 가. 바빠 요즘에. 그리고 해경 선생님이 없었잖아, 그치?
네.
없으니까 내가 안 갔지. 너네 보러 가야 되는데 미안해, 안 가서.
샌드위치를 먹으며 서로의 안부를 묻는 사람들. 인영 씨는 이들의 식성도 파악하고 있을 만큼 오랜 시간 인연을 이어왔다는군요.
찬호 씨 웬일로 야채 다 먹어?
여기 밑에 흘렸어요.
어머, 어?
밑에 흘렸어요.
흘린 게 아니라 일부러 버린 거구나. 어, 딱 걸렸어. 뭐 싫어하는 거만 다 떨겼네. 와, 어쩐지 웬일로 다 먹지라 그랬어.
여기 밑에 있어요.
야.
정연이
주고받는 농담도 자연스러운데 인영 씨, 이분들과는 어떤 사이인가요?
아, 이 친구들은 호반 작업장이라고 어, 우리 저기 지적 장애인들이 모여서 작업을 하는 공간인데 에, 파트별로 다 이렇게 어, 일을 하는 그 팀들이 여럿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일반적 대화가 되고 행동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 친구들이에요. 똑똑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친구 삼았어요. <laughs>
저보다 훈련을 많이 하니까.
스스럼 없이 대화를 이어가는 인영 씨의 친구들. 이들에게 인영 씨는 어떤 존재일까요?
제가 뭘 이제 이렇게 얘기해도 잘 들어주시고 뭐, 뭐 마음도 편하고.
저는 인영쌤을 만나서 너무 좋고 정도 많이 들고 행복해요.
오랜만에 반가운 만남으로 화기애애했던 시간도 지나고 이번엔 오늘의 가수 은영 씨가 주인공을 응원하기 위해 샌드위치 가게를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숨을 크게 쉬어봐요. 당신의 가슴 양쪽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 숨을 더 뱉어봐요. 당신의 안에 남은 게 없다고 느껴질 때까지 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요. 아무도 그댈 탓하진 않아. 가끔은 실수해도 돼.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 말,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사장님, 어, 코로나 같은 것 때문에 이제 좀 많이 아프셨다고 들었어요. 혹시 지금은 몸이 좀 어떠신 상태이세요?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요. 약은 아직 먹고 있고요. 어, 관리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지요.
아, 힘드신 와중에도 그렇게 열심히.
네.
아, 그리고 또 그렇게 많이 아프실 때에도 계속 뭔가 나눔이나 봉사를 끊임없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렇게 계속 지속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음, 네, 네. 저보다 더 안 좋고 힘든 사람들이 그때 많았어요.
음,
밥 먹으러 어르신들이 못 나가고 아이들도 갇혀 있었고, 어, 집안에 있는 친구들이 또 있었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찾아가서 문고리에다 걸어놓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냥 한두 개씩.
음.
그 하다 보니까 이게 제 일이 된 거죠. 제.
어, 아, 되게 사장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지 못했는데도 뭔가 존경스러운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존경스러우신 사장님 앞으로 편지가 한 통 도착을 했어요.
아,
혹시 누구신지 약간 예상이 가시나요?
아니요.
<laughs> 그러면 지금 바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꽃 중에 꽃 인영씨, 빵과 함께 행복을 나르는 빵 줌마님, 동네방네 인정의 넉넉함으로 살맛나는 동네가 되어가고 있지요. 새해에는 떡국떡으로 나누기도 하고 보름달엔 부침개와 땅콩과 호두를 봉지에 담아 나눠주고 반찬에 만들어 필요한 이웃이 가져가게 했지요. 장애인들의 친구가 되어 찾아오는 장애인들에게 상담도 해주고 간식도 나누어주며 고민도 들어주는 위로자의 역할도 하고 있고요. 외롭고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는 인영씨, 인영씨의 사랑을 먹고 모두 행복해지고 있습니다. 솔직하고 늘 품어주는 사랑 덕분에 나의 마음도 살찌고 있어요. 인영씨에게 바라는 것은 너무 바쁜 일상 속에서 분주함을 조금 내려놓고 건강 챙겨가며 지금처럼 행복하게 수놓아 가는 것입니다. 노래를 잘 부르고 음식 솜씨도 좋은 인영씨, 앞으로도 소담스럽고 멋진 이웃이 되어주세요. 그대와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겠습니다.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담아 보냅니다. 길혜경 이웃으로부터.
아, 음.
네. <laughs>
<laughs> 아, 그 잘, 잘 쓰는 친구인데 마음도, 어, 제가, 음.
네, 혹시 어떻게 들으셨어요?
그냥 알아주는 친구가 있어서, 이웃이 있어서 행복하고요. 어, 내 주위에 내 아픔과 내 솔직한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친구가 있어서 좀 좋아요.
있잖아, 요즘 너무 이상해. 복잡한 걱정거리만 늘어놓고 답답한 맘에 얘기를 해봤는데 원래 사는 게 다 그런 거래. 조그만 실수에 예민하고 커다란 칭찬엔 어색해지고 알잖아. 어차피 다 지난 일인걸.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해.
푸드트럭을 만들어서 안에서 빵 반죽을 해서 그 차에서 빵을 구워서 정말 시골에 어르신들 시골 다니면서 그 빵 만드는 갓 구운 빵 먹여드리고 싶어요.
서둘지 말고 한 걸음씩 즐겨봐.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육십오 세가 되면 정년이잖아요.
느낌이 와. Oh. Beautiful sunshine, 싱그러운 봄바람 노래하는 자세들도 Fly high, everything's alright.
한 오 년 정도는 베풀면서 살고 싶다. 바람은 그거죠.
웬만하면 크게 웃고 다시 시작해봐. 오늘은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보통이라는 단어에서 통은 어쩌면 통증을 의미하는지도 모릅니다. 보통의 우리는 나의 길을 가기 위해 저마다의 성장통을 겪었고 지금도 그 길 위에서 격통하고 있으며 길의 끝에 다다르기까지 끊임없이 진통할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 고통에 맞서는 이 땅의 모든 보통의 존재를 위해 보통의 존재가 함께 걸을게요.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엠비씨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